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고파살롱의 박소홍입니다. 오늘은 케이비에스 방송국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흔히 방송을 제이의 신이라고 합니다. 방송이 우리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신의 영역만큼 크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렇게 영향을 크게 주는 케이비에스 공영방송국이 어느 특정 정치 이념에 맞추어서 편파 방송만을 하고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좋아하시겠습니까? 그런데도 시청료를 강제적으로 매달 이천오백 원씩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케이비에스 방송국 측에서는 이 이천오백 원으로는 수지 타산이 안 맞으니 한 달에 삼천팔백 원씩을 받아야 한다고 일 년 전부터 법을 만드는 국회를 들쑤시고 있습니다. 지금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 만들어서 우리 시청자들에게 보여주는 프로그램들이 시청자 눈높이에 잘 맞고 있는 것 같습니까? 특정 정치 이념을 전파하는 편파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시청자들로부터 크게 외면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은 다 채널에다가 다 매체 시대이기 때문에 방송국을 선택할 채널 수가 많아졌습니다. 지금 우리가 선택해서 볼 수 있는 방송국 채널 수가 무려 사백여 개나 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 팔십 년대에 있었던 이른바 지상파 방송 중심의 방송 환경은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따라서 굳이 케이비에스나 엠비씨, 에스비에스의 방송을 시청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른바 종합편성 방송국인 케이블 방송 채널이 수백 개나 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티비조선이라든가 채널에이라든가 제이티비씨, 티비엔 등등 종류와 프로그램별로 수십 개의 방송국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케이비에스 방송 수신료 징수 문제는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당시 공보부 장관이었던 홍모란 자가 케이비에스 방송 수신료를 전기요금 고지서에 합산해서 징수하기로 결정한 뒤에 한 삼십 년 동안이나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케이비에스 방송국을 운영하고 있는 방송인들이 특정 정치 이념을 앞세워서 정권에 아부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방송하는 바람에 중립성을 지켜야 할 공영방송이 지금 시청자들로부터 크게 외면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천구백구십삼 년에 쿠데타로 정권을 잡았던 베네수엘라의 좌파 차베스 대통령을 위대한 지도자라면서 특집 방송을 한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차베스 대통령은 죽고 없습니다만은 공산주의적 좌파 정권을 펴던 베네수엘라 모든 국민들은 지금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승만 대통령을 친일파로 몰아서 국립묘지에서 묘를 파내야 한다고 주장했던 김모란 얼빠진 새끼의 말을 특집으로 한 시간 동안 방송하다가 심한 항의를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권에서는 정권의 나팔수 역할을 하면서 조국 사태 때 헬리콥터까지 동원을 해서 지지 군중을 촬영해서 방송하는 하는 등 좌파들의 정치 노름에 개 같은 짓들을 해왔습니다. 이런 정치적 편파 방송을 아직도 계속하면서 시청료 이천오백 원으로서는 수지 타산이 안 맞는다고 삼천팔백 원으로 올려달라면서 입법기관인 국회를 들쑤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케이비에스 방송국에 종사하고 있는 임직원이 사천육백삼십여 명이나 되는데 이 가운데 오십일 점 삼 퍼센트인 이천삼백팔십여 명이 억대의 연봉을 받으면서도 무슨 일하는 보직 하나 제대로 맡고 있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고 있으면서 자기들 배만 채우고 있으면서도 수신료를 올려달라는 것은 낯가죽이 좀 뜨거운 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방송 사정이 이 시기이 되면은 자체적으로 구조조정을 한다든가 인력 감축을 하는 등 자구 노력부터 하면서 국민들에게 수신료 인상 요구를 해도 시원찮은 판에 아무런 보직도 없이 빈둥거리면서 일 년 동안에 억대의 봉급만 타가는 인간들이 도처에 있으면서 또 우리 국민의 등골을 빼먹기 위해서 수신료를 오십 퍼센트씩이나 인상해야 된다고 앙탈을 부리는 것은 못된 심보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구일에 대통령실에서 케이비에스 수신료 징수 문제를 국민 제안 공개 토론회에 붙였는데 현재 전기요금에 합산해서 수신료를 강제 징수하는 것은 절대 반대하는 국민이 응답자 구십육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오만 오천 명이나 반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대로 전기요금에 붙여서 수신료를 강제로 징수해야 한다는 국민은 불과 이천오백 명에 그쳤습니다.
지금 세계는 방송, 방송 수신료 징수를 대부분 폐지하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영국의 비비씨 방송국을 비롯해서 프랑스의 에프티비 방송, 일본의 엔에이치케이 방송국에서는 수신료 징수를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모두 폐지하기로 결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 때 나팔수 노릇을 잘 했다고 좌파 민주당 국회의원이란 인간들은 케이비에스 수신료를 하루빨리 인상해서 통과시켜야 된다고 삿대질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어떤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중립성을 유지하면서 시청자들의 편에 서서 프로그램 제작이 이루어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정권이 계속 될 것으로만 생각하고 주사파적 정치 이념만 나팔 불다가 결국에는 국민들로부터 버림을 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현재 케이비에스가 받고 있는 이천오백 원의 수신료 징수가 부당하다고 국민청원을 요구한 사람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만 팔천이백 명이던 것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만 삼천삼백 명으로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케이비에스 방송국을 불신하고 있는 것은 틈만 나면은 가짜 뉴스와 괴담을 아무런 평가도 없이 바로 뉴스로 전달하기 때문에 김일성 사상에 물든 주사파 정치꾼들의 주장마저도 여과 없이 방송하는 것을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철저히 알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런 케이비에스 방송이란 국가적 매체가 자유민주주의적 정치체제를 부정하면서 방송의 공정성을 외면하고 있는데도 수신료를 선뜻 올려주자고 이야기하는 바보 같은 국민들이 있겠습니까? 특정 정치 이념에 물들어 먹고 놀면서도 공영방송의 지상 목표인 공정성을 외면한 채 수신료만 올려달라고 앙탈을 부리는 케이비에스 방송국에다 우리 국민들은 이제는 철저하게 시청자 거부운동을 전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